한국은 눈만 오면 왜 저래? 이 정도 눈 때문에 이러시면 안 됩니다. 독일의 교통 전문가 마저 손사래 치며 제보한 폭설 속 한국인들의 놀라운 행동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백십구 년 만에 역대급 폭설로 서울 시내가 꽁꽁 얼어붙었던 그날의 충격적인 소식을 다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항상 정확함과 질서의 힘을 믿어왔어요. 제 이름은 크리스핀 보겔이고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대중교통 운영 관리자로 일하고 있어요. 매일같이 버스, 기차, 트램이 정확하게 운행되도록 관리하면서 시스템의 효율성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죠. 하지만 저의 명성은 소수의 동료들 사이에서만 알려져 있었고 제 인생이 단 하나의 초대로 바뀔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어느 평범한 아침 커피를 홀짝이며 그날의 스케줄을 검토하고 있는데 공식적인 편지가 한 통 도착했어요. 편지 봉투에는 멀리서 온 듯한 낯선 도장이 찍혀 있었고 발신지는 한국 서울이었어요. 내용은 서울의 대중교통 시스템을 견학해달라는 초대장이었죠. 처음엔 의심부터 들었어요. 서울이라고? 독일의 훌륭한 시스템보다 나을 곳이 있을 리 없는데 하고 말이죠. 그래도 공식적인 초대장이라 거절하기도 뭐하고 호기심이 생겨 짐을 싸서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어요. 예상하지 못한 모험이 시작된 거예요. 비행 시간은 길었고 창가 자리에 앉아 구름이 흘러가는 걸 멍하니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프랑크푸르트와는 전혀 다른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는 건 뭘까? 그들의 대중교통은 과연 우리처럼 체계적일까? 독일의 효율성과 맞먹을 수 있을까? 호기심과 약간의 자만심이 뒤섞인 채로 말이죠. 드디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건 공항 전체에 흐르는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였어요. 안내 표지판은 여러 언어로 친절하게 적혀 있었고 공항 자체가 마치 정밀한 기계처럼 매끄럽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낯선 곳이라 긴장됐지만 그 완벽한 시스템에 솔직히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마음속으로 이 정도면 꽤 괜찮은데? 하고 인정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독일 시스템이 최고야라는 생각을 놓지 않았어요. 공항을 빠져나오면서 몇몇 현지 직원들과 대화를 나누었어요. 모두들 친절하고 밝게 도와주려는 모습에 긴장이 풀리기 시작했죠. 그러면서도 하나씩 눈에 들어오는 작은 디테일들이 있었어요. 의자가 가지런히 배치된 모습, 정시각에 울리는 안내방송, 그리고 질서 정연하게 줄을 서 있는 승객들까지. 모든 게 체계적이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때 문득 효율성의 따뜻함이 더해질 수도 있구나 하고 생각하게 됐어요. 서울에서의 첫날, 저는 거리를 걸으며 도시의 분주한 모습을 유심히 관찰했어요. 프랑크푸르트와는 확실히 다른 삶의 리듬이었죠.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이면서도 서로 가볍게 인사하고 미소를 나누었어요. 저는 주머니에서 노트를 꺼내 하나하나 메모하기 시작했어요.
독일에서 익숙했던 것들과 비교하면서 말이에요. 서울에서 걸음을 옮길 때마다 저의 확고했던 생각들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혹시 효율성과 따뜻함이 공존할 수 있는 걸까? 그날 저는 몇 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지하철역을 돌아다녔어요. 놀랍도록 발달한 기술과 체계적인 시스템이 마치 정교하게 짜인 춤처럼 유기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어요. 안내방송에 귀를 기울이고 승객들이 매끄럽게 환승하는 모습을 보면서 솔직히 감탄했어요. 독일에서 철저한 시간표에 익숙했던 저에게는 새로운 충격이었어요. 이곳은 기술과 사람에 대한 배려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 밤 호텔방 창문 너머로 바쁘게 움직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번 여행이 단순한 업무 견학만은 아닐지도 모르겠다고요. 서울이라는 도시는 저에게 효율성, 기술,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려는 것 같았어요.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채로 저는 내일이 더욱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저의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저는 그 모든 이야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 설렘과 약간의 긴장감이 뒤섞인 기분으로 일찍 눈을 떴어요. 창밖을 보니 아직 어두운 서울의 거리가 보였고 시차 적응이 안 된 탓인지 눈이 좀 무거웠어요. 기지개를 켜고 창가로 다가가서 밖을 내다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온 도시가 부드러운 흰 눈으로 덮여 있었거든요. 서울이 이런 모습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처음엔 눈이 살포시 내리더니 점점 굵어지면서 거리와 지붕을 하얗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마치 도시 전체가 고요하고 마법 같은 순간에 멈춰있는 느낌이었어요. 얼른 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가봤어요. 문을 나서는 순간 차가운 공기가 얼굴에 와닿아서 몸이 움츠러들었어요. 목도리를 꽁꽁 두르고 길을 걷기 시작했죠. 눈이 많이 내렸는데도 인도는 깔끔하고 잘 정돈되어 있었어요. 시청 직원들과 가게 주인들이 벌써 나와서 부지런히 눈을 쓸고 있었고 지나가며 건네는 미소와 인사 덕분에 추운 날씨에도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길을 걷다가 눈에 띈 작은 카페로 들어갔어요. 신선한 커피와 갓 구운 빵 냄새가 가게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고 저도 모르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서 거리를 내다보며 따뜻한 커피를 한 모금 마셨죠. 밖에서는 눈이 계속 내리고 있었지만 사람들은 우산을 쓰고 분주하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서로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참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프랑크푸르트에서 익숙했던 엄격한 일상과는 뭔가 다른 사람들의 유대감 같은 게 보였어요. 커피를 마신 후엔 대중교통 시스템을 체험해보기로 했어요. 눈이 많이 와서 지연이나 혼잡이 있을 거라 예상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으로 갔어요. 그런데 도착해보니 밝은 디지털 화면에 실시간 버스 도착 정보가 또렷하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눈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모든 버스가 제 시간에 맞춰 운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죠.
주위를 둘러보니 승객들도 조용하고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마치 눈은 그저 일상의 일부일 뿐이라는 듯이요. 예상대로 버스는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어요. 버스에 올라타서 창가 자리에 앉았는데 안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였어요. 엘이디 화면에는 다음 정류장과 도착 예정 시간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어요. 눈이 많이 오는데도 버스는 흔들림 없이 매끄럽게 이동했고 저는 그 체계적인 시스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안내방송에 귀 기울이며 시스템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생각보다 훨씬 잘 되어 있네 하고 혼잣말을 했어요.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눈 속에서도 차분히 일상을 이어가는 사람들을 관찰했어요. 모두가 눈에 대한 대비책이 있는 듯 보였고 조용히 대화를 나누거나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옆자리에 앉은 친절한 남자와 대화를 나눴는데 그는 서울은 눈이 와도 문제없어요. 우리 도시는 항상 대비가 잘 되어 있거든요. 라고 말했어요. 그의 담담한 설명을 듣고 나니 저도 모르게 안심이 되면서 처음 가졌던 걱정이 조금씩 사라졌어요. 버스는 여러 랜드마크를 지나갔어요. 높이 솟은 빌딩들이 눈 속에서도 환하게 빛나고 있었고 분주한 쇼핑거리와 공원에서는 가족들이 눈사람을 만들며 웃고 있었어요. 창밖을 내다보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이건 제가 예상했던 차갑고 삭막한 겨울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을 하나로 모아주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순간이었죠. 중앙 지하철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많은 걸 배운 느낌이었어요. 역 안은 눈이 오는 밤과는 대조적으로 따뜻하고 아늑했어요. 짧은 거리지만 지하철도 타봤는데 역시나 기술과 효율성에 감탄했어요. 디지털 안내판, 명확한 표지판, 친절한 직원들까지. 모든 요소가 하나로 어우러져 편안한 여행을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서울의 교통 시스템 한가운데 서서 깨달았어요. 이 도시는 첨단 기술과 인간미를 절묘하게 조화시키고 있다는 걸요. 처음 가졌던 의심은 점점 호기심과 감탄으로 바뀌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지? 하는 생각에 더 깊이 알고 싶어졌어요. 맑고 차가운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며 제 모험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실감했어요. 서울에서의 여정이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호텔 문을 나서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아침에 봤던 부드러운 눈이 아니었어요. 이제는 거센 눈보라가 몰아치며 거리 전체를 하얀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고 있었죠. 바람은 윙윙 소리를 내며 불었고 커다란 눈송이들이 춤추듯 날아다녔어요. 저는 코트를 단단히 여미면서도 이 새로운 풍경에 설렘과 약간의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거리를 걸어가며 주위를 둘러보니 모든 게 달라 보였어요.
평소엔 또렷하고 분명했던 고층 빌딩들도 눈 속에 가려져서 희미하고 신비로운 모습으로 서 있었어요. 가로등은 부드러운 빛을 뿜으며 눈입자 속에서 희미하게 반짝였고 추운 공기 속에서 제 입김이 하얗게 피어올랐다가 이내 사라졌어요. 마치 한 폭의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눈바람을 피해 서둘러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어요. 거기엔 저처럼 눈을 피하려고 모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모두들 가까이 모여 따뜻한 말들을 주고받으며 기다리고 있었죠. 이런 험한 날씨에도 서로 미소를 건네는 모습을 보고 조금 놀랐어요. 옆에 서 있던 한 아줌마가 저를 보며 오늘 눈이 장난 아니죠? 그래도 다 같이 이겨내면 괜찮아요. 라고 말해주셨어요. 그 말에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이곳 사람들의 단합심이 느껴졌어요. 드디어 버스가 도착했어요. 강한 헤드라이트가 눈보라를 뚫고 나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버스에 올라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차 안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였고 창밖으로 보이는 눈 내리는 거리와 대조적이었어요. 디지털 안내판에는 다음 정류장과 도착 예정 시간이 정확하게 표시되고 있었어요. 이렇게 심한 눈보라에도 모든 게 제 시간에 맞춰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에 감탄했어요. 자연의 방해에도 흔들림 없이 운영되는 시스템이 정말 놀라웠어요. 창밖을 내다보니 시청 직원들이 이미 제설 작업을 시작하고 있었어요. 몇몇 사람들은 열심히 눈을 치우고 있었고 상점 주인들도 두꺼운 옷을 껴입고 나와서 서로 도우며 눈을 쓸고 있었어요. 서로 웃으며 대화도 나누고 장난스레 눈덩이를 던지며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저절로 프랑크푸르트가 생각났어요. 거기서는 보통 시청 직원들이 와서 눈을 치울 때까지 기다리는데 여기서는 모두가 자연스럽게 나서서 함께 도와주고 있었어요. 마치 눈과의 싸움이 공동체의 행사처럼 느껴졌어요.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생각에 잠겼어요. 이 폭설이 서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 하고요. 하지만 곧 깨달았어요. 오히려 이 날씨가 사람들을 더 단합하게 만들고 있다는 걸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대화들을 듣고 있으니 그게 더 확실해졌어요. 저 맞은편에 앉은 젊은 남자는 이웃집 할머니의 눈길을 치워드리겠다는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었고 또 다른 승객은 전화 통화로 우리 도시는 눈이 와도 금방 정리되잖아라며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차분하고도 단단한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 버스 여행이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하는 작은 모험처럼 느껴졌어요. 버스가 도심 중앙에 도착하자 저는 내려서 좀 더 걸어보기로 했어요. 인도에는 눈이 가득했지만 사람들은 목적지를 향해 부지런히 걸어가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걸으며 이 눈보라 속에서도 아름답게 느껴지는 장면들을 눈에 담았어요. 나무와 가로등은 눈에 덮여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았고 강한 눈보라 속에서도 사람들은 일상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거친 날씨 속에서도 묘한 평화로움이 느껴졌어요. 작은 공원 앞에서 잠시 멈춰섰어요.
거기엔 아이들이 눈밭에서 뛰어놀고 있었어요. 눈 천사를 만들고 즉흥적으로 눈싸움도 하면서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죠. 그 밝은 웃음소리를 듣고 있으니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눈보라가 두렵거나 힘든 순간이 아니라 사람들을 이어주고 웃음을 주는 순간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눈 속에 서서 주위를 둘러보며 서울 사람들에 대한 깊은 존경심이 생겼어요. 폭설이 강하게 몰아쳤지만 그럴수록 더 단단해지는 공동체의 힘을 느꼈거든요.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이 도시의 정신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번 경험은 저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어요. 효율성과 기술도 중요하지만 결국 도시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라는 걸 배웠어요. 눈보라 속에서의 버스 여행을 마치고 나니 서울의 독특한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이 도시가 버스와 지하철을 얼마나 잘 운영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직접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도시 한가운데에 있는 중앙 환승역으로 향했어요. 이곳은 여러 노선과 시간표가 하나로 모이는 가장 분주한 역이었죠. 역에 들어서자마자 부드러운 안내방송과 사람들의 조용한 대화 소리가 들려왔어요. 역 내부는 넓고 밝았고 높은 천장에 걸린 표지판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어요. 디지털 화면에는 실시간 기차 도착 및 출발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어요. 한편으론 설레면서도 약간 긴장되었어요. 프랑크푸르트에서 오랫동안 대중교통 운영을 맡아왔지만 이곳의 시스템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기계처럼 모든 부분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어요. 도움말 안내소로 다가가 보니 박씨 성을 가진 친절한 여직원이 있었어요. 단정한 유니폼에 따뜻한 미소가 저를 편안하게 만들어줬어요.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해요. 그녀는 상냥하게 말했어요. 여기 교통 시스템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든 물어보세요. 그녀의 친근한 태도에 용기를 얻어서 시스템이 어떻게 이렇게 매끄럽게 운영되는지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박 씨는 서울의 교통망이 효율성, 기술, 그리고 공동체라는 세 가지 개념 위에 구축되었다고 설명해줬어요. 벽에 걸린 큰 디지털 지도를 가리키며 모든 노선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해서 날씨나 교통 상황에 따라 즉시 대응하죠. 그래서 눈보라가 몰아쳐도 시스템은 멈추지 않아요. 라고 설명했어요. 그녀의 설명을 들으며 독일의 다소 엄격한 시스템과 비교하면서 머릿속으로 열심히 메모했어요. 박 씨와 함께 역 내부를 둘러보면서 모든 공간이 승객들이 자연스럽게 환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걸 느꼈어요. 승강장은 넓고 깨끗했으며 대기구역에는 편안한 좌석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계단과 엘리베이터 위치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잘 표시되어 있었죠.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전체적인 이동 흐름을 고려해 설계되었다는 사실에 감탄했어요.
러시아워처럼 혼잡한 시간에도 어떻게 이렇게 질서 정연하게 운영할 수 있죠? 하고 물어봤어요. 박 씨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미리 계획하고 항상 승객의 경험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요. 단순히 기술만이 아닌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중요하거든요. 둘러보다 보니 역 한쪽 구석에 유리벽 너머로 큰 통제실이 보였어요. 그 안에서는 운영자들이 여러 개의 화면을 보며 실시간으로 전체 네트워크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주요 버스 정류장과 역마다 설치된 카메라 화면이 실시간으로 보여졌고 차량 이동 경로도 지도 위에 표시되고 있었어요. 방 안은 바쁘지만 혼란 없이 차분한 분위기였고 그곳에서 일하는 팀에 대한 존경심이 생겼어요. 모든 정보가 시스템을 매끄럽게 운영하기 위해 철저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박 씨는 저를 다른 직원들과도 소개해주며 그들의 경험을 들려줬어요. 한 젊은 기술자는 눈보라나 교통 혼잡 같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어떻게 신속하게 노선을 변경하고 대응하는지 설명해줬어요. 문제를 해결하고 서비스를 정상으로 돌려놓을 때 느끼는 보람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의 눈이 반짝였어요. 또 오랜 경력을 가진 직원은 시스템이 시간이 지나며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말해줬어요. 저희는 승객들의 의견을 항상 귀담아 들어요. 그 피드백이 개선의 열쇠죠. 라는 그녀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건 단순히 버스와 기차의 네트워크가 아니었어요. 도시와 사람들의 삶과 함께 성장하는 살아있는 시스템이었어요. 탐험할수록 서울 교통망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어요. 마치 기술, 계획, 그리고 사람들의 노력이 한데 어우러진 아름다운 춤을 보는 것 같았어요. 처음에 회의적인 마음은 점점 감탄과 경의로 바뀌었고 프랑크푸르트의 시스템도 효율적이긴 하지만 서울의 시스템처럼 따뜻한 인간미와 유연함은 부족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오후 역을 나서며 저는 영감을 한가득 받은 상태였어요. 이번 경험은 단순히 대중교통 관리 방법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한 도시가 어떻게 하나가 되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지를 보여줬어요. 이번 여행이 예상치 못한 모험이 된 것처럼 앞으로 서울에서 만나게 될 또 다른 놀라운 경험들이 기대됐어요. 크고 밝은 화면과 바쁘게 움직이는 운영자들로 가득한 방 안에 들어섰어요. 여기는 서울의 교통통제센터, 도시의 모든 버스, 기차, 도로가 실시간으로 관리되는 곳이었어요. 방 안은 조용한 에너지로 가득했고 저는 경외감과 호기심이 뒤섞인 채 첫 발을 내디뎠어요. 모든 벽에는 거대한 모니터들이 설치되어 있었고 지도, 실시간 카메라 화면, 그리고 각종 그래프가 빼곡히 표시되고 있었어요. 형형색색의 점들이 노선을 따라 이동하고 있었는데 그게 바로 도시 곳곳을 달리고 있는 버스와 기차들이었어요. 날씨 지도와 승객 수를 추적하는 그래프도 보였죠.
마치 도시 전체의 맥박이 실시간으로 뛰는 걸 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익숙하지 않은 환경이라 약간 어색했지만 침착하고 집중한 표정의 운영자들을 보니 저도 덩달아 차분해졌어요. 헤드셋을 착용한 한 운영자가 또렷한 목소리로 설명해줬어요. 지연이나 문제가 생기면 즉시 새로운 지시를 내려 상황을 해결해요. 노선과 시간을 조정해서 모든 승객이 목적지에 제때 도착할 수 있게 하죠. 그의 자신감 있는 말투에서 이곳이 단순한 첨단 시설이 아닌 헌신적인 사람들로 구성된 팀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시간표 뒤에는 항상 이런 사람들의 노력이 숨어 있다는 생각에 감동했어요. 의자에 앉아 모니터들을 바라보는데 한 화면의 알림이 깜빡거렸어요. 지역 주민이 도로 막힘으로 인한 버스 지연을 신고한 메시지였어요. 몇 초도 안 돼서 운영자가 신속하게 답장을 쳤고 시스템은 즉각적으로 시간표를 조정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곳은 단지 기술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고 신속하게 반응하는 곳이라는 걸요. 방은 세심하게 구성되어 있었어요. 한 모니터에는 실시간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었어요. 대기 중인 승객 수, 현재 날씨, 심지어 승객들의 피드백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한 그래프에는 눈보라가 몰아친 날 지하철과 버스 이용객 수가 비교되어 있었어요. 날씨와 상황에 따라 시스템을 매끄럽게 유지하기 위해 매 순간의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달았어요. 조금 더 안쪽으로 걸어가 보니 여러 운영자들이 커다란 디지털 지도를 보며 긴급히 논의하고 있었어요. 한 운영자가 지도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십이 번 노선이 공사 때문에 지연되고 있어요. 그 구간에 추가 버스를 투입합시다. 그들은 빠르게 계획을 세우며 움직였고 그 과정은 마치 잘 짜여진 춤을 보는 듯 했어요. 각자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문제가 생겨도 늘 준비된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이때 박 씨가 다가와 통제센터에 대해 더 설명해줬어요. 여기는 저희 교통 시스템의 두뇌 같은 곳이에요. 모든 정보를 여기서 모으고 그걸 바탕으로 빠르게 결정하죠. 승객 한 명 한 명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임무예요. 그녀의 말은 단순했지만 깊은 울림이 있었어요. 서울 대중교통 시스템의 성공은 첨단 기술과 사람들의 헌신이 만나 이뤄낸 결과라는 걸 깨달았어요. 다른 운영자에게서 갑작스러운 상황 대응에 대해 들었어요. 폭설 같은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실시간으로 상황을 주시해요. 그에 따라 노선을 조정하고 운전자들에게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필요하면 버스를 더 자주 투입해요. 누구도 발이 묶이지 않도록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예요. 그의 설명을 들으며 밖에서 눈보라를 이겨내며 이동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들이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건 바로 이곳에서의 빠른 결정 덕분이었죠.
통제센터에서의 매 순간이 새로운 배움의 시간이었어요. 각 운영자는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 그들의 노력은 기술과 인간미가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서울에서의 매끄러운 이동 뒤에는 이처럼 헌신적으로 일하는 팀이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게 느껴졌어요. 센터를 떠나면서 영감이 가득 차올랐어요. 서울 교통 시스템의 중심에는 단지 기계와 화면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것을 열정과 정밀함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의 헌신과 팀워크 덕분에 이 활기찬 도시에서 일상의 이동이 가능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번 경험은 저에게 큰 전환점이었어요. 진정한 효율성은 스마트한 기술과 따뜻하고 민첩한 인간미가 어우러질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걸 배우게 되었거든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새벽 일찍 눈을 떴어요. 시계는 오전 오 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피곤하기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마지막으로 이 도시를 더 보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었어요. 호텔 문을 나서자마자 숨이 멎을 듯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도시 전체가 새하얀 눈으로 두껍게 덮여 있었어요. 이전에 봤던 차갑고 거친 폭설과는 달리 이번 눈은 부드럽고 평화롭게 느껴졌어요. 이른 시간이라 거리는 아직 고요했지만 이미 도로를 치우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시청 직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추운 새벽 공기 속에서 눈을 부지런히 치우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거리를 걸어보기로 했어요. 눈 덮인 인도를 밟을 때마다 사박사박 부드러운 소리가 났어요. 길가에는 작은 무리들이 모여 함께 눈을 치우고 있었어요. 상점 주인들은 밝은 색의 겨울 코트와 모자를 쓰고 가게 앞눈을 열심히 치우고 있었고 그 모습이 어찌나 따뜻하고 협력적이던지 추운 날씨에도 이웃끼리 나누는 미소와 인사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이 도시에는 공동체 의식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다는 걸 몸소 느꼈어요. 몇 블록을 걷다 보니 작은 카페가 눈에 들어왔어요. 문틈으로 따뜻한 불빛이 눈 덮인 거리에 스며들고 있었죠. 갓 내린 커피와 갓 구운 빵 냄새가 코끝을 간질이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카페는 아늑했고 나무 테이블과 부드러운 음악이 어우러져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어요. 주인 아저씨는 온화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며 말했어요. 춥죠? 따뜻한 차 한 잔 드세요. 이런 날은 따뜻한 음료가 최고예요. 그의 호의에 감사하며 차를 받아들었고 따뜻한 차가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차를 마시며 창밖에 눈 덮인 거리를 바라보았어요. 서울에서 경험한 모든 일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효율적인 버스, 어디서나 만날 수 있었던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도시를 매끄럽게 운영하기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의 팀워크까지.
교통통제센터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떠올랐고 처음엔 독일식 효율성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도 생각났어요. 그런데 그때와는 다르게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뭔가 변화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이곳 사람들의 따뜻함, 힘든 날씨 속에서도 서로 도우려는 마음씨가 저를 감동시켰어요. 서울의 힘은 단지 첨단 기술이나 엄격한 시간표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오는 힘이었어요. 그들의 협력과 따뜻한 마음 덕분에 이 도시는 단순히 효율적인 것뿐만 아니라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으로 느껴졌어요. 저도 모르게 그 공동체 의식에 감탄하고 조금은 부러워하는 마음까지 들었어요. 차를 다 마신 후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거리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사람들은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주고받고 있었어요. 눈을 치우는 사람들도 잠시 쉬며 담소를 나누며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어요. 거리를 걸으며 저도 모르게 발걸음이 가벼워졌어요. 처음에 가졌던 회의적인 생각은 어느새 사라지고 이 도시와 사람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이 가득 차올랐어요. 호텔로 돌아가 짐을 챙기기 전에 마지막으로 눈 덮인 거리를 바라봤어요. 이른 아침 햇살이 눈 위에 반짝였고 공기에는 희망과 새로움의 기운이 가득했어요. 이번 여행이 단순히 대중교통 시스템을 연구하는 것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어요. 사람들의 공동체 의식과 협력을 배우는 소중한 경험이었죠. 첨단 기술과 따뜻한 공동체 정신이 어우러져 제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고요한 거리 한가운데 서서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이곳에서 받은 따뜻함 덕분에 떠나기 아쉬운 마음도 들었지만 이곳에서 배운 것들을 프랑크푸르트로 가져가 공유할 생각에 설렘도 느껴졌어요. 서울의 따뜻한 효율성과 공동체 정신은 영원히 제 마음속에 남을 거예요. 이 도시가 제 마음을 바꿔놓았고 이제 그 정신을 프랑크푸르트에 전할 준비가 되었어요. 오늘의 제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